자, 일어나. 하나, 둘, 셋.
야, 이거 무서워.
야, 여기 조금만 있어. 야, 우리 대단하다.
야, 이거 이렇게 힘들어.
대단해, 대단해, 우리.
너무 힘들어. 돋보기를 이용해서 찾을 수 있는 곳.
아니면 이걸로 비춰보면 무슨 글씨가
그러니까. 이게 저거 아니야? 블랙 라이트? 네, 써 있을 가능성이 크지.
이걸로는 안 되나?
그 파란색 그거밖에 안 돼. 분명히 있어, 분명히. 어? 있다. 있어.
메롱, 메롱. 이거 봐. 어? 메롱. 메롱. 메롱.
그지? 이거네, 이런 거네. 어? 보인다.
아, 그림자구나.
야, 확 보이는 줄 알았어.
내 굉장히 비하학적인데.
야, 진짜. 야, 여기 바보다. 바보야. 바보. 메롱 바보야? 이걸 찾아야 되는 거야?
형. 됐어.
예.
됐어. 자, 내려 되죠.
파란 팀 수사 종결.
자, 어쨌든 뭐 형사의 기본.
잠복 근무할 때 먹는 아, 역시 늘 먹던
잠복 근무 아니겠습니까? 드시겠습니까? 이거 어렸을 때
개반장님 뭐 일하고 먹는 이 즐거움.
범인이 거의 다 잡혔습니다.
송지효 멀리 못 가.
이거 하나 물어봐도 되겠습니까?
아, 뭔데?
제가 수사를 하다가 약간 미심적인 게 있어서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겁니다.
네.
이번에 그 범인 그 송지효 있지 않습니까?
아, 송지효.
예전에 개반장이 잠깐 만났다고 하던데. 예전에 개반장이 잠깐 만났다고 하던데.
오빠한테 연락처 꼭 알려줘, 알았지?
알겠어요.
알았지?
알겠어요.
약속.
약속.
도망가, 빨리!
오늘 월요일 게리는 제 남자라고요.
그 아직도 그 감정 가지고 이거 수사해도 되겠습니까?
그때 내가 잠깐 사랑에 빠졌었네.
아, 이번엔 진짜 뭐 두 분 그런 거 없습니다.
아이, 물론 다
항상 제가 지켜보고 있습니다.
영화네, 영화.
영화네.
영화.
범인과의 사랑.
잘 도망가고 있는지 모르겠네.
와이, 걱정하지 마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지금 뭐라 그러는 거야?
아, 이거 사적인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.
아, 미안해, 미안해. 빨리 버스 탔었어야 되는데. 빨리 버스 탔었어야 되는데. 미안해.
사적인 가지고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.
다 뺐어, 다 뺐어, 알았어.
사장님.
내 손으로 이름표 뛸 테니까 그런 줄 알아.
오빠들 진짜 혈안이 돼서 나를 찾겠다. 아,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한 10년은 늙은 것 같아요, 지금. 어! 떴다. 항공터미널. 안녕하세요, 언니. 저 혹시 지금 시간대에요. 표 중에서 시간대 있는 거는 다 주세요. 네, 다 주세요, 언니. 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버스 기사를 만나라. 안녕하세요, 송지효입니다.